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왕궁이 여기 있었죠? 이게 경복궁인데 여기가 그나마 자리가 괜찮은데 여기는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 후궁들 죽으면 여기 갖다 묻었어. 이 자리가 후궁들 무덤 자리야. 청와대 왕궁에 억울하게 그 결혼도 못하고 있는 내시들 죽은 거, 뭐 그 후궁들 뭐 그냥 이름도 없이 평생 임금 한 번 잠자리 한 여자, 한 번도 잠자리 못한 여자가 90%야. <laughs> 그런데 후궁들이 거기에 궁녀들이 얼마나 많았겠어. 그 궁녀들의 무덤은 자식이 없어. 특징이. 그래 안 그래? 그냥 요 뒤에다 다 갖다 묻었어. 뼈가 수천 구야. 그래서 여기가 풍수적으로 제일 안 좋은 자리라. 그런데 이 사기꾼 풍수들이 여가 좋다고 이 궁궐 안에 여기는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여기다가 청와대를 만들어 놨으니 뭐 온전하겠어요? 우리가 만든 것도 아니에요. 이게 미군 하지 장군이 여기다 제일 처음에 미군들이 여기다 만들었어요. 관사를. 그런데 여기는 풍수가 너무 안 좋은 곳이야. 알겠죠? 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청와대에서 조금 있다가 하늘궁. 알죠? 지금 짓고 있죠? 글로 와서 근무한다 이거야. 근데 마침 군대가 지키고 있죠? 그리고 이런 게 없죠? 이런 게 없잖아. 도읍은 그대로 두고 대통령궁이 옮겨지는 거야. 하늘궁이 대통령궁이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 정치가 이 규봉 때문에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나오는 거야. 알겠죠? 정상적인 풍수, 우리 하늘궁처럼 정상적인 풍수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죠? 여기 하늘궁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계명산, 우리는 산이 이렇게 돼 있죠? 산이 세 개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분지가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차가 이렇게 올라가죠. 그죠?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가 자궁이야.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들어오는 길이 되게 길죠? 이게 질이야. 여자들의 밑에 질이 이렇게 여기 쭉 고개 넘어오죠? 여기가 자궁경부야, 고개가. 자궁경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탁 막고 있어. 거기가 요 고개야. 돌고개. 예. 그 자궁경부 밑에는 항상 물이 내려가고 있잖아. 졸졸 1년 12달. 이 얼마나 무서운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우리 지금 현재 이런 세력들, 이게 대한민국의 농공행상을 주도하는 세력들이야. 여야 세력들. 예, 이것은 우리 한국이 정상적인 지도자가 나오려고 하면 뒤에서 나를 그냥 끄집어내려고. 그죠? 그래서 지금 전쟁이 붙어 있죠? 근데 나는 그들과 맞서질 않고 그들 좋게 하면서 나가죠? 이렇게 해도 대통령 되는 거니까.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